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어, 칠 년 주식 투자 경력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어, 현재 오미크론 확산세에 진단키트 수요가 늘어나고요. 자, 거래량도 늘고 주가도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기사부터 볼게요. 오늘 기사거든요. 자, 오늘부터 고위험군만 피씨알 검사, 자, 오미크론 방역체제 가동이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내용은 현재 삼 일부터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더라도 육십 세 이상 고령자거나 밀접 접촉자거나 아니면 의사소견서를 가진 고위험군 이 환자가 아니라면 이 피씨알 검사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사 보신 것처럼요, 이렇게 자가진단키트 검사에 양성이 나와야지 피씨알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지침이 나왔기 때문에 자가진단키트 수요가 확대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요, 어, 저희 코로나 초창기 때 마스크 대란이 났었잖아요. 막 약국에 줄 서서 막 두 개씩 살 수 있었고, 막 마스크 못 구해서 난리였죠. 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자, 자가진단키트 수요가 늘어난다면요, 이런 대란이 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엑세스바이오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역시나 기사 볼까요? 자, 삼천 원짜리 자가진단키트 사만 원에 폭등이라고 해서 제이의 마스크 대란 오나라고 해서 기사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자가진단키트 품절 현상으로 가격까지 이렇게 폭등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현재 엑세스바이오의 코로나 진단키트 제품이 오미크론 변이 검출이 가능하다고 밝히면서 기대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등에 급등을 힘을 보탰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당분간 우리 여러분들은 이 자가진단키트 종목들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고요. 여러분, 참고로 자가진단키트의 관련주의 대장은요, 휴마시스입니다. 자, 휴마시스 또한 제가 영상으로 따로 올려드릴 텐데 오늘은 엑세스바이오 설명드릴게요. 우선 어떤 회사인지 잠깐 살펴볼게요. 어, 엑세스바이오 체외 진단 기술을 토대로 말라리아 진단 시약과 진단용 스트립, 그리고 지식스피디, 알디알 등 뭐 이런 진단 제품을 제조하고 판매까지 하는 회사입니다. 어, 주력 제품으로는요, 케어스타트 코로나 십구 항원 진단 키트와 그리고 케어스타트 코로나 십구 홈테스트가 있습니다. 어, 미 에프디에이로부터 긴급사용 승인을 획득하면서 작년 시월부터 코로나 진단 제품 주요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 엑세스바이오는요, 지난 팔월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요, 코로나 홈테스트를 긴급사용 승인 허가를 받았고요. 시월부터 현지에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 독감과 말라리아 진단 제품도 있습니다. 특히 변종 말라리아까지 총 열한 가지 종류의 말라리아를 진단할 수 있는 제품을 보유 중이에요. 그리고 현재 더블유에이치오가 사 회 걸쳐서 실시한 말라리아 알디티 성능에서 평가에서 모두 높은 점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판매 상태를 보시면요. 코비드 십구 코로나 진단키트 매출이 현재 굉장히 크네요. 수출보다는 국내 쪽으로 매출이 큰 상태입니다. 지금 분기별로 판매 내역 또한 크게 늘고 있는 상황이네요.
정 선생님, 오늘은 계좌 안 보여주시나요?
아 참 깜빡했네요. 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짜자잔. 오늘 제 계좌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뭐 떨어지든 오르든 이런 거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죠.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리더스 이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이십오일 화요일에 매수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높았었는데, 어, 지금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자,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요. 다시 강력하게, 어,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 수익 보았던 컴투스홀딩스 이십사 퍼센트, 천랩은 십이 퍼센트, 그리고 네오위즈 칠 거래일 만에 이십팔 퍼센트 수익 받고요. 그리고 에스티팜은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자, 별 다섯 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별 다섯 개 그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혼자서만 수익을 봤다는 게 아니라는 점 정말 중요하죠. 자, 추천주를 무료로 주는 카톡방을 발견했다. <laughs> 제 카톡방입니다. 정선생 카톡방이고요. 앞에서 보셨던 뭐 에스티팜, 네오위즈, 그리고 바이오리더스, 우리 여러분들께 정선생 카톡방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현재 삼백칠십오 분께서 들어와 계신데 여러분 딱 오백 분까지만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단 공일공 육칠육삼 일삼삼이 번 제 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라도 카톡방 참여가 어려우시다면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세요.
정 선생님, 무료가 확실한 거죠?
그럼요. 무료가 맞습니다. 여러분 무료가 맞으니까요. 부담 없이 하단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꿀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엑세스바이오 설명 드릴게요. 어, 엑세스바이오 대응 전략을 우선 살펴볼 텐데 제가 지난주에 우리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린 게 있죠. 제가 종가로 이만 천 원 돌파가 나와준다면 이만 구천 원까지 추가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난주 영상입니다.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현재 차트 보시면 이만 천 원 돌파를 했습니다. 이만 천 원 돌파가 나왔고요.
그렇다면 우선 우리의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만 구천 원까지 상승이 충분히 나올 것이고요. 중요한 건 이게 일 차 목표가라는 거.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힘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자가진단키트 수요는 계속해서 늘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욱 늘 거예요. 자, 거기에 오미크론 검출을 할 수 있는 자가진단키트라는 점에서 자, 엑세스바이오 상승의 재료는 충분하고 넘치는 아주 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언제 어떻게 매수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매도는 언제 해야 될지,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자, 이월달 시장은 또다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자가진단키트 테마 업종들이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정선생 카톡방에 우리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립니다. 어, 하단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선생 카톡방 이렇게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매수, 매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누가 먼저 정확하고 빠르게 정보를 입수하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돈 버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돈을 벌고요. 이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 들어가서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현재 엑세스바이오 많은 정보가 있어요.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비공개 자료와 여의도 찌라시까지 우리 여러분들께 함께 공개를 해드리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저 정선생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그때그때 말씀 주세요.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립니다.
정 선생님, 무료가 확실한 거죠?
아유, 또 속고만 사셨어요, 여러분. 자, 또 물어보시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가 맞습니다. 무료가 맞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선생이었어요. 감사합니다.